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 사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본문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싯딤나무로 상을 만들되 길이는 이 규빗, 너비는 일 규빗, 높이는 일 점 오 규빗이 되게 하여라. 그리고 상을 순금으로 씌우고 가장자리에 금테를 둘러라. 또 상 가장자리에 한 뼘 너비의 틀을 만들어 대고 그 틀에도 돌아가며 금테를 둘러라. 상의 고리 네 개를 만들어 상다리 네 개가 붙어있는 대 모퉁이에 달아라. 그 고리들을 가장자리 틀에 붙여 상을 운반, 운반할 장대를 거기에 끼울 것이다. 장대는 싯딤나무로 만들어 금으로 씌워라. 이것을 상으로 운반한다. 상을 운반한다. 그리고 그 접시와 숟가락과 덮개와 붓는 대접을 만들되 순금으로 만들어야 한다. 이 상 위에 진설병을 두는데 그것이 항상 내 앞에 있게 하여라. 등잔대는 순금으로 만들되 당, 망치로 두들겨 만들어라. 그 받침대와 그 받침대와 대롱과 꽃 모양의 잔과 꽃받침과 꽃부리를 다 한 덩어리로 만들어라. 등잔대에는 곁가지 여섯 개가 한쪽에 세 개, 다른 한쪽에 세 개로 뻗어나 있어야 한다. 가지들의 모양은 꽃받침과 꽃부리를 갖춘 아몬드 꽃 모양의 잔 세 개가 연결된 것으로 등잔대 양쪽에 붙어있는 여섯 개의 가지가 그런 모양이 된다. 등잔대 가운데 기둥에는 꽃받침과 꽃부리가 있는 아몬드 꽃 모양의 잔 네 개가 달린다. 다만 등잔대 가운데 기둥의 첫 번째 잔에서 첫 번째 가지들이, 두 번째 잔에서 두 번째 가지들이, 세 번째 잔에서 세 번째 가지들이 양쪽으로 뻗어나가는 모양으로 곧 여섯 가지의 모든 잔이 받침이 되게 한다. 잔과 가지는 모두가 등잔대와 한 덩어리가 되게 순금을 두들겨 만든 것이어야 한다. 그러고 나서 등잔대와 등잔을 일곱 개 만들고 불을 붙여 주위를 밝히도록 하여라. 불 끄는 집게와 그 접시도 순금으로 만들어야 할 것이다. 이 등잔대와 이 모든 부속품을 순금 일 달란트로 만들어라. 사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이것들을 산에서 내게 보여준 모형대로 만들도록 하여라. 아멘.
네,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이스라엘 제사장들 그리고 장로들과 이 시내산에서 언약을 체결하셨죠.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그 후에 모세에게 성막을 만들라고 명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만들라고 명하신 이 성막의 용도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 중에 함께 거하시기 위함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항상 너희와 함께 거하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요한복음에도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내가 너희와 함께 거할 곳을 예비하러 가신다고 하셨죠. 그리고 나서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언약 백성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과 연, 연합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엮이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되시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함께 만날 수 있는 장소가 필요했고, 그 때문에 하나님은 모세에게 성막을 제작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사실 무소부재하셔서 장소에 국한되는 분이 아니시죠. 그러나 성막을 만들어서 그곳에서 너희와 함께 하겠다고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성막을 보면서 그리고 그곳에 들어가며 생각했겠죠. 아, 이곳에 하나님께서 계신다고 약속하셨구나. 이곳에 들어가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구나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는 분이시지만 하나님의 자녀들과 하신 약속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임재하십니다. 그 약속 때문이라도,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하겠다라고 하신 그 약속 때문이라도 하나님은 신실하게 그 자리에 계시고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모세 때는 성막을 통해서 만나 주시겠다고 하셨죠. 솔로몬 때는 그 솔로몬이 지은 성전에서 만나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어, 어디서 예배해야 하냐고 묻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이렇게 약속하셨죠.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지금이 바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다. 아버지께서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자녀들에게 하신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는 분이십니다. 그 때문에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라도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하나님과의 약속의 자리가 있습니다. 어, 제 골방에서 주의 이름을 부를 때 하나님께서 만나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어, 그곳이 특별해서가 아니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성막이 특별해서가 아니라 성전이나 뭐 하나님께서 잘 만나주시는 어떤 특정한 장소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저는 우리가 이 새벽에 이 함께 예배드리는 이 시간이 하나님께서 만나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동이 트기 전 어둡고 고요한 시간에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만나 주시겠다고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성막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던 것처럼 매일 아침 하나님을 만나시는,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성막, 성막의 구조는 어, 내전과 외전으로 구분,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 성막의 내전은 또다시 성소와 지성소로 나눌 수 있는데, 이 지성소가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장소라면 성소는 이스라엘의 제사장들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들어가는 장소입니다. 어, 지성소는 일 년에 딱 한 번만 들어갈 수 있었지만 이 성소는, 어, 정기적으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성소에 놓일 이 진설병상과 등잔대 및 기타 부속기구들을 만드는 규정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지성소 밖에 둘 기구들 중에서 제일 먼저 진설병을 올려놓은 상을 만들라고 지시하십니다. 이 진설병상은 조각목과 순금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본문 이십삼 절에 보면 이 진설병상은 길이가 두 규빗으로 약 구십 미터 정도 되고 너비는 한 규빗으로 약 사십오 센티미터. 네. 아, 두 규, 아까 예, 그 진설병상의 길이를 말씀드릴 때 네, 잘못 말씀드렸는데 구십 미터가 아니라 구십 센티미터 정도가 되고 너비는, 어, 약 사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노-, 높이는 한 규빗 반으로 약 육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본문 이십사 절을 보면 상을 순금으로 씌우고 주위에 금테를 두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상의 가장자리에 이 손바닥 한 뼘만한 틀을 만들어서 그 틀에도 금테를 두르라고 하십니다. 어, 이 틀을 만드는 이유는 상에 있는 진, 진설병이 땅에 떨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 본문 이십육 절에는 어, 상에 금고리 네 개를 달아서 그 고리에 채를 달아 채를 꿰어서 운반할 수 있게, 어, 하십니다. 이렇게 고리에 꿰 수 있도록 채를 만드는 것은 실용적인 목적을 위해서입니다. 어, 출애굽 이후에 광야 생활을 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곳에 정착하지 못하고 늘 이동해야만 했죠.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운반할 때 레위인들이 어깨에 메고 옮기도록 하셨는데 이 진설병상의 채를 꿰 수 있도록 만들어, 어, 레위인들이 이 상을 옮기는데 용이하도록 그렇게, 어, 주님께서 만, 어, 그렇게, 어, 어, 상을 옮기는데, 어, 유-, 용이하도록 만드셨습니다. 상 위에는 여러 가지 기구를 놓았는데 순금으로 만든 대접과 그리고 숟가락, 병, 잔 등을 놓았습니다. 이는 제사장들이 사용할 도구였습니다. 그리고 삼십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 상 위에 진설병을 두는데 그것이 항상 내 앞에 있게 하여라 라고 그렇게 명령하십니다. 이 진설병은 하나님의 얼굴 앞에 진설해 놓았다 라고 해서 진설병이라고 부릅니다. 이 진설병의 문자적 의미는 얼굴의 떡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는 떡이라는 해석도 가능하고 이스라엘이 자신의 얼굴을 하나님께로 향한다는 의미도 가능합니다. 열두 개의 진설병을 여섯 개씩 두 열로 진열해 놓았는데, 어, 이 열두 개의 떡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상징하며 온 이스라엘 백성이 정성을 다해 땀의 결실을 하나님께 바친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곧 진설병은 시내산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이스라엘이 매주 드리는 하나님을 향한 정성이었습니다.
이 진설병은 누룩 없는 빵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 출애굽할 때 그 당시 먹었던 무교병과도 같은 것으로 여겨집니다. 이 진설병을 만들기 위해서 곡식이 고운 가루가 되기까지 계속해서 빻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고운 가루가, 어, 그 고운 가루로 된 반죽을, 어, 뜨거운 화덕에서 구웠습니다. 곡식이 빻아져서 가루가 되고 떡으로 빚어져서, 어, 뜨거운 화덕에 구워지는 과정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생명이 생명이 되시기 위해, 우리의 생명의 떡이 되시기 위해서 받으신 고통과 시련을 예표해 줍니다. 하나님께서 이 진설병이 항상 내 앞에 있게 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진설병이 하나님과 열두 지파 사이에 맺은 언약이 영원한 언약이라는 사실을 의미하는 것임을 친히 나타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한 영원한 진설병이 되셨습니다. 그 거룩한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진설병, 곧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하나님 앞에 늘 진설되어 있어야 한 그 진설병처럼 예수님께서도 늘 하나님께, 어, 하나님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바라보시, 바라보셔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보고 계시기 때문에 내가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하나님과 눈이 마주칠 수 있는 것입니다. 어, 진설병을 놓아주는 상에, 어, 진설병 상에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또한 등잔대를 만들라고 하십니다. 어, 이 등잔대는 진설병 맞은편에 두어야 하는데요. 등잔대는 일곱 개의 아몬드 꽃 형상으로 만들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대부분의 영문 성경은 이를 아몬드 꽃이라고 번역을 합니다. 그러나 개역개정 버전에는 살구꽃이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이 살구꽃은 이스라엘에서 봄이 오면 가장 먼저 움이 터서 어떤 경우에는 이월 말 이전에 꽃을 피웁니다. 그런 점에서 살구꽃의 형상은 겨울을 이겨내고 새롭게 피어나는 생명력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어, 본문 삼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등잔대에 등잔을 일곱 개를 만들고 불을 붙여 주위를 밝히도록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이 등잔대의 역할은, 어, 그 위에 등불을 켜놓는 것으로서 제사장, 어, 제사장의 상에, 어, 진설병을 언제나, 그 진설병 상에 진설병을 언제나 놓아 두어야 하듯 등잔대의 불도 꺼지지 않게 관리해야만 했습니다. 이 등잔대가 언제나 불을 비추고 있기 때문에 맞은편에 위치한 그 진설병 상과, 어, 그 진설병을 밝히 비출 수 있, 있는 것이었습니다. 제사장은 그 등잔대의 등불을 의지하여서 자기의 역할을, 어, 감당했을 것입니다. 등잔대의 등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신 생명의 빛을 상징합니다. 진설병과 마찬가지로 이 등잔대의 역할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삼십팔 절에 불 끄는 집게와 그 잔해를 치우는 접시마저도 순금으로 만들라고 명령하십니다. 성경에는 자세한 지침은 없지만 하나님이 이미 모세에게 보여주신 대로 만들라고 하시죠. 예. 이미 시내산에서 받은 하나님의 그 지침대로 만들라고, 어, 모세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작은 것 하나라도 거룩하고 귀하게 여기라는 그 하나님의 명령인 줄 믿습니다. 이처럼 성막 안에, 어, 성막 안에 성소에 있는 이 진설병 상과 등잔대는 매일 혹은 매주 제사장들의 손길이 필요했습니다. 그것을 잘 관리해 주어야 했습니다. 이는 제사장들과 더불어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날마다 깨어서 자신의 삶을 거룩하고 정결하게 구별하, 구별하여 드려야 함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 우리는 오늘 본문의, 본문처럼 성막에서 예배를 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지, 구분하지 않죠. 네. 성소는 자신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구별하여야 하는 곳이고, 지성소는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이었습니다. 성막에서는 이 공간이 철저히 구별되어 있었죠. 성소와 지성소가 구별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러지 않아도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며 성소 휘장을 찢으시고 하나님과 나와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성소에 있는 진설병과 등잔대의 등불이 되셨습니다. 제사장은 일 년에 한 번 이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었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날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었, 있게 되었습니다. 그 거룩하고 아름다우신 주님의 임재를 우리는 날마다 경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놀라운 사실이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 이러한 사실을 깨닫고 생명의 떡이요 거룩한 빛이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어, 그 하나님을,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어, 그렇게 하나님의 지성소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이 시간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성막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만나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듯이 그리스도 안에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 우리를 만나게 만나 어, 달라고 주님 앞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영원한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의지하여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 항상 진설병을 비추고 있는 등잔대의 등불처럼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우리도 빛으로 나타내게 해달라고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